오늘은 포시즌스 호텔에 있는 퓨전 일식 레스토랑 아키라백 소개드립니다. 아버지 환갑잔치 장소를 찾다가 요즘 사람을 많이 불러 잔치하는 것도 어렵고 가족끼리만 식사할 만한 곳을 찾다가 주말 런치로 여기에 다녀왔는데요. 음식부터 보실 분들은 여기 띄워드린 시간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위치는 포시즌스 호텔 십이 층에 있습니다. 주차는 호텔 안에 주차하시면 되고 주차 지원은 네 시간으로 넉넉하기 때문에 가족 식사나 소규모 파티를 하기에도 부담이 없었어요. 여기 아키라백은 라스베이거스에서 손꼽히는 한국인 요리사 백승욱 셰프님이 총주방장으로 계신 곳입니다. 전 세계에 열세 개 체인을 보유하고 있고 독특한 메뉴들로 한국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은 곳인데요. 아키라백 내부는 총 이 층으로 되어 있었고 도착한 십이 층에서 한 층 내려가면 일반 테이블이 있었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은 모던한 구성에 높은 천장고가 메인 공간에 있어서 고급스럽고 웅장한 느낌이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이 층에는 바 테이블과 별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들어갔는데요. 별실은 생각보다 넓었고 아래층의 오픈된 공간보다는 살짝 무게감 있는 분위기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키라백 메뉴는 퓨전 일식이라서 창의적인 메뉴가 많았어요. 세트 비즈니스 브런치와 weekend 브런치 중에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 여기 아키라백의 모든 메뉴를 한 입씩 먹어볼 수 있는 weekend 브런치 세트로 골랐습니다. 이 세트는 이 인당 하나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저희는 사 인 가족 기준 총 두 세트를 주문했어요. 가격은 일 인당 십이만 오천 원에 총 네 명, 룸 사만 원까지 합해서 오십사만 원이었습니다. 부가세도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운전해서 갔기 때문에 아버지는 술을 주문하셨는데 본 메뉴가 나오기 전에 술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기본 안주 같은 게 있는지 요청드리니까 이렇게 와사비 시즈닝이 되어 있는 견과류인지 과자인지 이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맛있었고 전지현님이 광고하는 바프에서 이런 맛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메뉴였어요. 첫 번째로 나온 메뉴는 아키라백의 시그니처 메뉴인 참치 피자와 버섯 피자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참치 피자가 엄청 유명한데 피자보다는 까나페 같은 느낌이 강했던 에피타이저였어요. 딴 데서 못 먹어본 맛이라 먹자마자 이게 이렇게 어울릴 수 있나 싶더라고요. 정말 맛있었어요. 또띠아같이 얇지만 바삭한 여러 겹의 도우 위에 참치가 올려져 있었는데 생각보다 궁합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참치 식감도 두껍지 않아서 도우랑 조화롭게 잘 어우러진 메뉴였어요. 그리고 세트 메뉴를 두 개 주문했기 때문에 다른 피자도 함께 선택할 수 있었는데 같이 주문했던 버섯 피자입니다. 버섯 피자는 버섯 크림 파스타 소스 같은 느낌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맛있다.
참치피자 진짜 맛있지?
음.
얘만 먹어요.
다음 메뉴는 참치 타코와 한우 타코인데요.
알찰이 들어간 매콤한 소스에 버무린 참치 타코랑 불고기 소스에 재운 한우 타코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멕시코 타코와 달리 귀여운 핑거 푸드 같은 느낌이었고 젓가락을 사용하면 겉에 또띠아가 부서질 것 같아서 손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얼마나 맛있게요. 내 스타일인데 완전.
다른 내용물보다도 고기와 참치로만 들어있어서 입안이 가득 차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뭐지 이거는?
고수래. 난 고수는 싫어해.
고추는
아빠는 근데 다 먹을 수 있을걸? 아빠 홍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맛있어.
난 고수 싫어해.
고추도 넣지.
그리고 메인 메뉴인 아키라백 signature tasting box가 등장했습니다. 직원분께서 뚜껑을 열자마자 드라이 아이스가 올라오는 게 멋있더라고요.
아홉 개의 음식이 들어있고요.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따뜻한 음식 먼저 식기 전에 살짝 드시는 게 좋아가지고 원래 차가운 음식부터 먹어야 맞긴 한데 식, 식 이제 너무 가짓수가 많다 보니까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주문한 박스에는 연기가 많이 나오는데 저희는 조금 나오다 말아서 직원분이 약간 당황하시는 것 같기도 했는데 여기다가 물을 부으면 연기가 더 올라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더 많이 부으시면 네.
더 많이 먹어야 돼요? 왼쪽이 더 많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메뉴는 총 아홉 가지 퓨전 일식 메뉴로 참치 뱃살 캐비어, 보탄 새우와 성게알, 사십팔 시간 갈비, 셰프 추천 이 종 생선회, 금태 트러플구이, 크리스피 문어, 홋카이도 관자키위, 참치 타다끼, 전복찜으로 구성된 메뉴입니다. 따뜻한 메뉴 삼 종인 사십팔 시간 갈비, 크리스피 문어, 전복찜부터 먹기로 했어요. 이름부터 사십팔 시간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오래 조리해서 식감도 부드러웠고,
부드러워? 응, 부드럽다.
그리고 크리스피 문어는 치폴레, 살사, 살사 베르데까지 세 가지 소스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사 소스가 딱 제 취향이더라고요. 이것만 계속 찍어 먹었던 것 같아요.
약간 멕시칸 음식 맛 난다.
다음은 전복찜입니다. 전복찜은 아래에 내장이 듬뿍 있어서 많이 많이 찍어 드시면 전복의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건 금태 트러플 구이였는데 맨 아래 단호박 같은 노란색 퓨레가 깔려있고 그 위에 금태구이, 성게알, 트러플까지 쌓여있는 메뉴였어요. 퓨레의 담백한 맛과 금태구이까지 너무 좋았는데 우니를 잘 못 먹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니 맛이 여기서 가장 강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탄새우와 성게알 메뉴에도 성게알이 들어있었는데 이건 금태구이처럼 많은 양이 아니어서
젤라틴?
내 이름이?
내, 내 스타일 너무 안 짜.
우, 우니야 이거 올라오는 거야? 새우의 식감이 쫀득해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참치 타다끼입니다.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으로 소스에 약간 잠겨 있었는데 간도 딱 맞아서 이건 정말 순식간에 먹어버렸네요.
음, 음, 음.
홋카이도 관자 키위입니다. 개인적으로 관자를 참 좋아하는데 이런 조합으로 만나는 게 너무 신기했던 메뉴였어요.
신기해, 신기해. 요건 또 무슨 소스일까?
대망의 참치 뱃살 캐비어입니다. 참치 뱃살은 말아서 초장 소스를 곁들이고 그 위에 캐비어를 올린 메뉴였는데 처음엔 초밥인 줄 알았는데 내용물은 밥이 아니었고 채소였던 것 같아요. 역시 참치 뱃살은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셰프 추천 이종 생선회입니다. 제가 방문했었던 날은 도미랑 방어가 각 두 점씩 올라왔는데 쫀득쫀득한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숙성회가 아닐까 싶은데 맞나요? 마무리는 남기지 않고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한입 메뉴라서 살짝 양이 부족하지 않나 라는 아쉬움이 생길 때쯤에 연어, 게살 롤이 들어왔습니다. 구운 연어에 롤이 말려 있었는데 소스의 조화까지 너무 맛있었어요. 롤 옆에 소스가 있었기 때문에 원하는 간에 따라 찍어 먹는 게 참 괜찮더라고요.
어, 어, 소스가 있었네.
디저트는 밤 무스 케이크와 머랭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밤 무스 케이크는 처음에 커피 맛 케이크인가 했었는데 다시 확인하고 보니까 밤 무스 케이크였네요. 담백하고 너무 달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거 먹을 때쯤 되니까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머랭 아이스크림은 뭔가 계란 흰자로 만든 거라 맛이 어떨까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맛있었고 옆에 체리잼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에 찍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개인당 초콜릿이 두 개씩 나왔습니다. 초콜릿도 많지 않아서 가볍게 먹기 좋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외부 음식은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주문받을 때 냉장 보관해놨던 케이크를 받아와서 이렇게 파티 준비를 했습니다. 저 위에 적혀있는 글자 뒤에 돈을 말아서 준비를 했는데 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사전 예약 당시 생일이라고 입력해뒀었는데 이렇게 기념 디저트까지 주셨습니다.
즐거운 점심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녹차 아이스크림에 크리스피한 과자 조각들이 토핑으로 나왔고요. 녹차 아이스크림을 싫어하는 저도 너무 맛있게 먹었던 메뉴였어요. 전체적으로 양이 적을 거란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양은 든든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외식을 많이 하는 편인데 특별한 메뉴여서 더 기억에 남는 아버지의 환갑잔치 같은 것 같았습니다. 포시즌스 호텔 아키라백에서 식사하실 분들은 꼭 예약을 먼저 하고 가시길 추천드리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재밌는 여행 이야기와 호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